고추 양파 장아찌를 준비해주세요. 고추 양파 장아찌 담그는 법은 화면 위에 링크를 누르셔서 담그시는 법 참고하시고요. 장아찌는 고명으로 올릴 거니까 미리 좀 덜어 놓겠습니다. 장아찌 간장물은 양념장에 베이스를 만들 건데요. 장아찌를 다 드신 후에 간장물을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맛간장 등으로 활용하시면 음식이 훨씬 맛있어집니다. 참고하세요. 준비한 볼에 장아찌 간장물을 넣어주시고요. 고추장은 넉넉히 두 스푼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역시 두 스푼 넣어주시고요. 대파를 다져서 한 스푼 정도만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반 스푼 넣어주시고요. 매실액 네 스푼 넣어주세요. 매실액이 없으시면 설탕 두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통깨 반 스푼 넣어주세요. 이제는 모든 재료를 잘 섞어주세요. 김치를 한 줌 정도만 준비하시는데요. 김치는 되도록이면 신김치를 준비해주세요. 먹기 편하게 송송 썰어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배 사분의 일 개를 채 썰어 준비해주시는데요. 배는 없으시면 굳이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오이 반 개를 역시 채 썰어 준비해 주시는데요. 오이는 배와 달리 꼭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이를 넣어서 드시면 훨씬 맛있습니다. 오이는 되도록 꼭 준비해 주세요. 자, 이제 면을 삶으면 되는데요. 면은 삶는 것도 중요하지만 삶은 후에 헹구는 게 더 중요합니다. 면을 헹구실 때는 여러 번에 걸쳐서 헹궈서 전분기를 말끔히 제거하셔야 쫄깃하고 맛있는 면을 드실 수 있으니까 면을 헹구실 때는 여러 번 찬물에 헹궈주세요. 이제 썰어놓은 김치를 넣고요. 참기름 한 스푼 넣어주세요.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모두 넣고 비벼주시면 됩니다. 비빌 때는 이렇게 손으로 비비는 게 훨씬 편하죠.
이렇게 잘 비벼진 비빔국수는 그릇에 담은 후에요. 준비한 고명을 올려주세요. 장아찌와 배와 오이, 통깨를 뿌려주시면 맛있는 비빔국수가 완성됩니다. 맛있는 장아찌를 활용해서 비빔국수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 새콤달콤한 맛이 여름철 잃어버렸던 입맛을 확 끌어올릴 겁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